자, 당신이 아는 만큼 고객을 도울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뭐냐면 이거예요. 몇 년 전에 가입한 태아보험, 어, 반드시 점검을 해봐야 된다. 필요하다. 그 내용 말씀드릴 거고, 두 가지 이제 제가 포인트 잡아드릴 건데 실제 상담 사례를 보여드릴 겁니다. 사 년 전에 태아보험으로 가입하신 보험 증권하고 그거를 지금 나오는 상품으로 갈아탔을 때 어, 여러분이라면은 과연 어떻게 할 거냐, 계속 갖고 갈 거냐, 아니면 전환할 거냐, 의견을 한번 들어볼 거고, 만약에 이제 계약을 전환한다 한다면은 어, 장점과 단점이 뭐냐, 그리고 전환했을 때의 주의사항이 뭐냐, 아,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그러니까 한 삼 년 반 정도 된 거고, 태아보험으로 가입을 한 거예요. 어, 삼십 년 납이고 백 세 만기 상품입니다. 지금 보면 이게 한 칸이 스물하나거든요. 육십 몇 개의 담보들이 쫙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용을 봐보면은 일단 질병후유장애가 삼천만 원 정도 들어가져 있고, 상해후유장애 일억 정도 들어가져 있고, 뇌혈관 진단비 천만 원, 뇌졸중 진단비 천만 원, 급성심근경색 갱신형으로 이천, 급성심근경색 비갱신으로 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갱신형으로 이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비갱신으로 천, 그 다음에 뭐 암진단비 오천 있고, 재진단암 진단비가 천만 원 정도 들어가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선천성 담보라든지 뭐 막 이런 자잘자잘한 것들이 있고, 질병수술비 삼십 들어가져 있고, 상해수술비 아, 백만 원 들어가져 있고, 뭐 십육 대 질병수술비 같은 것들 들어가져 있고, 입원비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상해 후유장애 담보 일억 원, 삼 대 질병 진단비, 암 진단비는 비갱신으로 오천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뇌혈관, 심혈관 관련된 담보들이 있는데, 요런 것들은 지금 갱신과 비갱신이 어, 섞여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요거는 삼십 년 납 백 세 만기인데 보험료가 얼마냐? 한 십이만 천 원 정도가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요거는 비싼 것 같아요? 좀 뭐 합리적인 것 같아요?
어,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하고 어, 비교 대상은 뭐냐면 지금 나오는 상품이, 아까 보신 거는 무해지 상품이 아닙니다. 요거는 무해지 상품이에요. 일단 상해후유장해 똑같이 일억 원이 들어가져 있고, 암진단비, 일반 암진단비가 칠천만 원으로 똑같이 삼십 년 납 백 세 만기입니다. 그리고 유사암 진단비는 이천만 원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져 있고, 고액암 진단비 삼천 들어가져 있고, 표적항암, 아, 관련된, 아, 그 세트들 들어가져 있고, 뇌혈관 진단비, 아, 비갱신으로 삼천 들어가져 있고요. 허혈성 심혈관 진단비 비갱신으로 이천 들어가져 있고, 심장질환 진단비도 지금 풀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들어가져 있고요. N대 질병수술비도, 어, 최대 천만 원 나오게, 그 다음에 어, 질병 종수술비도 지금, 어, 빵빵하게 <laughs> 들어가져 있어요. 그 다음에 뭐 골절이라든지 뭐 자동차 부상, 아, 치료비도 지금 들어가져 있어요. 자, 아, 요거는 지금 보험료가 얼마냐면은 칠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몇 년 전에 가입한 태아보험 똑같이 삼십 년 납 백 세 만기인데 얘는 아, 일반 보험이에요. 중도 해지해도 환급금이 있어. 근데 얘는 중도 해지하면 환급금이 없어요. 근데 보장 내용을 보면 몇 년 전 가입한 거는 암진단비 오천에 유사암도 적어요. 어? 그 다음에 뇌혈관, 뇌졸중이 각각 천만 원씩 들어가져 있고, 심혈관, 심근경색 각각 천만 원이 비갱신, 그 다음에 갱신으로 이제 플러스 알파를 했습니다. 앞서 보셨던 것처럼 수술비의 보장 범위는 좁아요. 그리고 보장 수술을 했을 때 나오는 금액도 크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어, 뭐 입원비라든지 어린아이들 담보들 있잖아요. 선천성 담보들이라든가 요런 것들은 들어가져 있다. 보험료는 십이만 천 원. 반면에 여기는 중요한, 우리가 지금 요새 중요하게 보는 삼 대 질병 진단비들이 비갱신으로 빵빵하게 들어가져 있고, 표적항암 치료비 세트들 들어가져 있고, 수술비가 어, 비교 대상에 비해서는 보장 범위도 넓고 종수술비, 엔대 수술비 다 <laughs> 들어갔으니까. 어, 근데 보험료는 한 칠만 오천 원이다. 여러분들 중에 기존 보험 거 갖고 가겠다 하시는 분, 나는 그동안에 낸 돈이 아까워. 보험은 옛날 게 좋다고 그랬어. 난 기존 보험 갖고 갈 거야. 우리 딸 거라면은. 어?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바꾸겠다. 바꾸겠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이거 왜 바꿔요, 근데? 여러분들이라면 이거를 왜 바꾸려고 하지? 기존에 한 삼 년 반 가까이 낸 돈도 아깝고 지금 해지하면 손해보는데 이거 왜 바꾸려고 하세요? 어, 앞으로 <laughs> 낼 돈이 기존의 거를 해지해서 한 푼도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앞으로 내야 될 돈과 새로 가입해서 내야 될 돈을 비교하면 새로 가입하는 게 훨씬 더 어때요? 저렴해. 근데 보장 내용은 어때요? 개수는 전에 게 훨씬 많지. 예? 근데 보장 범위는 또 보장 금액은 갈아타는 게 유리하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애라면은 나는 이거, 이거 새로 갈아타는 게 맞다라고 봐요. 그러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배웠잖아. 보험은 옛날에 가입한 보험이 더 좋아, 더 저렴해. 예? 예, 이렇게 배웠는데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랑 지금 달라진, 어? 어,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면 설명을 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 설명 포인트를 잡아 드릴게요. 자, 일단은 눈에 보이는 거, 기존 계약은 무해지 상품이에요. 이거는 납입 기간 중에 삼십 년 돈 내는 기간 중에 중간에 해지를 하면 환급금이 일 원도 없습니다. 고객님한테 불리하죠. 대신에 보험료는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어떻게 했다? 줄여놨어요. 보험료를 저렴하게 만들어 준 겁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화면에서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보험료를 산출을 할 때는 뭐를 고려해요? 사고가 발생할 확률, 그 위험률이라는 거를 고려를 한다고. 근데 그 위험률이 가장 높은 시기가 언제입니까? 태어날 때입니다. 태어날 때, 그리고 태어나서 일 년, 이 년이에요. 왜냐면 요새는 뭐, 그, 뭐, 뭐 산모 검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했다고는 하나, 예? 뱃속에 있는 애기 상태가 어떤지 어떻게 알 거냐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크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우리 그 김이슬 팀장이 조사를 했는데, 어, 실손의료비 보험은 일 년 갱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연령별 위험률을 가장 잘 반영하는, 어, 지표가 될 수 있어요. 어? 태아 때는 실손보험료가, 어, 한 만 삼천칠백 원, 만 삼천 원이 넘어요. 태아 때는. 뱃속에 있을 때. 그리고 태어났을 때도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후반대입니다. 한 살 때는 얼마예요? 구천 원 정도 되고, 세, 아, 두 살 때는 한, 어, 한 구천 원, 만 원 가까이 되고, 세 살 되면, 네 살 되면, 다섯 살 되면 점점, 점점, 점점 떨어져. 근데 지금 이 고객님은 몇 살입니까? 피보험자 몇 살이에요? 삼 년 반 전에 가입했고 지금 한 세 살 정도 됐죠. 그러니까 요 태아 때, 그리고 한 살, 두 살 됐을 때의 위험률이 가장 높은 시기는 이제 보험료 산출할 때 반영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 태아 때 가입한 보험보다는 세 살 때 똑같은 보험을 가입했을 때 보험료도 저렴하고, 그리고 태아 때는 가입 담보에도 여러 가지 제한이 걸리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특히 뇌혈관이나 뭐, 뭐 이런 어떤 후유 장애 관련된 담보들은, 응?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어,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저는 뭐 고객님이 가입한 보험을 무조건 해지해야 된다 이런 주의는 아니잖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해지하는 게 보장 범위나 보장 금액이나 심지어 보험료 측면에서도 <laughs> 고객한테 지금처럼 현재 유리하다 그러면 우리는 뭐를 해야 돼? 안내는 해드려야 되겠죠. 안내는. 자, 보신 것처럼 어, 삼, 사 년 전에 가입한 태아보험과 현재 어린이 보험의 범위, 보장 금액, 보험료 차이는 크다. 그거는 상품 자체의 구조가 무해지 상품으로 바뀌면서 보험료가 세이브가 된 부분도 있지만 태아나 신생아 때의 위험률이 상대적으로 높은데 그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저렴해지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점검을 해서 이거를 바꾸고자 한다라면은 반드시 뭐에 대해서 알려야 돼요? 해지하면 손해보는 건 팩트야. 낸 돈에 대해서 손해보는 건. 그리고 과거에 뭐 청구 이력이라든가, 어? 뭐 병력이 있다라면은 그거는 굉장히 신중해야 될 것이고, 새로 가입하게 되면은 감액기간, 예? 면책기간, 아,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정확히 안내를 해 주셔야 되겠죠. 이거 어때요? 자신 있게 권유할 만하죠. 예, 근데 이게 또 담보 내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어, 그림을 그리되, 예? 이, 이, 야, 한 육십 퍼센트 무조건 줄어, 이렇게 단정적으로 설명하면 그건 곤란하죠. 자, 아무튼 간에 오늘, 어, 내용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박수! 짝짝짝. 음.